두바이 쫀득쿠키, 아토피 지루성 피부인데 먹어도 되나요? 요즘 이 질문 진짜 많이 받습니다. 달고 기름지고 견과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아토피, 습진, 지루피부염 있는 분들은 먹기 전부터 걱정되시죠. 저는 음식보다 몸 상태를 먼저 봅니다. 특히 이 세 가지인데요. 더위를 많이 타는지, 갈증이 자주 생기는지, 식후 졸림, 혈당 스파이크로 만성 피로가 심한지, 이 세 가지에 해당하지 않는다면 두바이 쫀득쿠키를 꼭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두바이 쫀득쿠키는 죄가 없습니다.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어떤 사람은 멀쩡하고 어떤 사람은 바로 가렵거든요. 이건 음식 문제가 아니라 면역계가 얼마나 안정되어 있느냐의 차이입니다. 저희 남편도 예전에는 집에서 만든 김치, 제육볶음만 먹어도 진물이 나도록 긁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몸속의 불균형을 바로잡으면서 면역계가 안정되니 지금은 이런 음식은 기본이고 외식도 자유롭게 할 수 있는데요. 지금 당장 먹고 가렵다고 해서 평생 못 먹는 건 아닙니다. 면역계를 안정시키면 몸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더위, 갈증, 피로 이 세 가지 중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